비대위원장의 삼십칠 세 초선 김재섭, 실화인가 트릭인가? 지금 국민의힘 내부 문제를 좀 잠깐 짚어보겠습니다. 어, 일단 오늘 <clears throat> 권성동 국민의힘 대표가 어, 어, 저 대표 권한대행이죠. 한동훈이 물러났고 원내대표 겸 대표 권한대행인데 오늘 이재명과 어, 처음으로 만났습니다. 처음으로 만나서 권성동 권한대행이 이, 뭐 보통 한쪽에서 당대표가, 당대표 또는 원내대표가 음, 새로 취임을 하면은 상대당에 찾아가가지고 뭐 예방을 하는 거는 뭐 전통적으로 하는 거죠. 그 자리에서 어, 권성동 권한대행이 열네 건의 탄핵소추안이 헌법재판소에 계류되어 있다. 지금 열네 건이나 계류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국정 마비시키자는 이야기죠. 어, 대통령 탄핵소추안까지 가서 헌재가 언제 사건을 다 처리할 수 있을지조차 의문이다. 좀 이전에 남발했던 탄핵소추, 정치 공세적인 그 성격이 강한 탄핵소추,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최재해 감사원장, 이준수 방통위원장 전부 다 직무정지시켜놨죠. 이게 혼란한데 그거 좀 풀자. 국회 차원에서 철회해서 지금 그때와 또 상황이 달라졌으니까 윤석열 대통령도 직무가 정지가 돼 있으니까 그거 좀 풀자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음, 그렇게 부탁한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했습니다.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지만은 권성동이 이재명의 과 선배입니다. 그런데 자기 후배에게 좀 부탁드린다 이렇게까지 고개를 숙였고, 음, 그런데 이, 그리고 또 권성동은 개헌 필요성, 필요성도 언급을 했습니다. 이 헌정사상 세 번의 걸, 세 번째 탄핵 정국이 있는데 이 우리 헌법이 채택하고 있는 통치구조, 대통령 중심제가 이 현실과 잘 맞지 않다. 그래서 좀 개헌도 하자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이재명은 완전히 동문서답을 합니다. 이 탄핵 그 한 사람들을 좀 풀어서 국가가 좀 제대로 돌아가도록 하자는 이 부탁을 여당 대표가 하는데 동문서답을 합니다. 경제가 너무 어렵다. 그리고 뭐라, 뭐라고 하냐면은 자기가 오히려 요구를 합니다. 조속히 민생 안정을 위한 민생 추경을 했으면 좋겠다. 전향적인 검토를 부탁드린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민생 추경? 그때 내년도 예산, 내년도 그 중요한 나라 살림살이를 정액 하나도 없이 감액 사조 일천억 원에서 통과시켜버렸죠. 그게 지금 우리나라 예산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감액을 하는 것은 이 정부가 활동을 하지 못하도록, 윤석열 정부가 활동을 하지 못하도록 예비비를 이조 이상을 깎고, 뭐 검찰 특활비, 검찰 수사 못하도록 특활비 깎고, 경찰 특활비 깎고, 그 용산 대통령실 다 깎아버리고, 이제 앞으로 법원에 잘 보여야 되니까는 법원 예산, 판사들 잘 보여야 되니까 법원 예산은 막 올려주고, 그래서 이제 그 감액 예산, 감액 예산을 가지고 통과시켜버렸죠. 그러니까 어떤 사, 상황이 나타나느냐. 이, 왜 그렇게 했느냐 하면은 감액, 그러니까는 정부 예산안을 깎는 것은 국회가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 예산안에서 더 늘리는 정액 예산은 기재부의 승낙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재부가 그것을 협의를 할 시간도 없고 하니까 일단 감액 예산만 하고, 정액 예산이 왜 필요하냐면은 이재명이, 이재명표 예산이라는 거 있죠. 뭐 여러 가지 그 뭐 시장 뭐 그 상품권 같은 거 뭐 그런 것들. 이, 그리고 또 각 민주당 지역구 의원들이 요구하는 예산이 있죠. 우리 지역에 뭐가 필요해. 뭐 다리 놔야 돼. 뭐 도로 놔야 돼. 그래야지 내가 나중에 다시 총선에 나가서 우리 지역구 의원들한테 나 이런 거 이런 거 했어요. 이야기를 하죠. 그걸 못하고 이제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추가 경정 예산을 해서 그거를 하겠다는 겁니다. 자기들 맞춤형 예산, 지역화폐 예산, 각 그 의원들 필요한 예산, 과거에 쪽지 예산이라고 했죠. 막 집어넣었던 거. 그거를 하겠다고 추경을 한다고 하면서 무슨 민생 추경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재명이 또 뭐라고 하냐면은 대통령 권한 대행 체제가 완벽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때일수록 국회 일 당과 이 당, 이 당이 힘을 합쳐야 된다. 그래서 국정이 안정될 수 있도록 일 당과 이 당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대통령이 엄연히 있으니까 여당과 야당이죠. 국민의힘은 여당이고 민주당은 야당이죠. 그런데 얼마 전부터 직무 정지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대통령이 있는 정당임에도 불구하고 일 당, 이 당, 자기들이 일 당, 국민의힘은 이 당, 이렇게 해서 국회와 뭐 정부가 이 전국 안정을 논의하는 기구를 만들자. 그러면 일 당인 국회의 일 당인 자기들이 주도를 해서 국정을 하겠다는 이야기죠. 자, 그런 것들을 한덕수 총리가 제대로 막지 않으면은 이 이재명 마음대로 합니다. 지금부터. 재판도 안 나가고.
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는데 두 사람 관계가 뭐냐면은 이재명과 권성동, 어, 경희대 법대 선후배입니다. 경희대 법대 선후배인데 이, 그 권성동이 이 년 앞서죠. 이 년 앞서는데 두 사람이 이 법대 다닐 때부터 아주 절친한 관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고시반, 고시반에도 같이 있었는데 바로 옆방에 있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자기들도 가까운 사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중앙대학교 법대 그 권성동 그 원내대표 부인이 이재명에게 뭐 미팅도 주선을 해줬다. 그래서 이재명이 권성동 부인을 형수님이라고 부른다. 뭐 이런 것들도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어 제가 뭐 그게 무슨 중요성이 있어서 말씀드린 건 아니고 이제 그런 관계인데 오늘 만남에서는 서로 할 말만 하고 어 헤어졌는데 이재명 말이 과간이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 권성동이 이 지금 해야 할 일은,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 비대위 체제로 빨리 전환을 시키는 것이죠. 지금은 권한 대행 체제인데 이걸 비대위 체제로 전환을 시키고, 어, 비대위에서 지금 비대위가 할 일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초비상시국이죠. 근데 권성동 원내대표가 이것을 다 하기에는 저 역량도 제가 될지 의문스럽고, 어, 그런 상태인데 지금 하루빨리 어, 비대위 체제를 전환해야 되는데 지금 좀 미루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왜냐 권성동이 원래 본인이 또 욕심이 있나는 생각까지 합니다. 권성동이 원내대표가 비대위원장을 해야 된다는 말이 슬슬 흘러나오기 시작을 하죠. 그러면은 어, 거기에 대해서 권성동은 아주 뭐 당내 의견을 들어봐야 되겠는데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욕심이 있는 거죠. 권성동이 지금 이 상황을 끌고 갈 만한 적임자냐? 거기에서 저는 회의입니다. 제가 정치부에 오래 있었기 때문에 뭐 호불호, 제 개인적인 호불호가 아니고 최소한 이 사람이 사선이든 오선이든 아니면 초선이든 뭘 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느냐, 이건 충분히 제가 파악을 할 수가 있죠. 듣는 이야기도 많고 제가 직접 뭐 경험한, 취재를 하면서 경험한 것들도 있으니까. 자, 그런데 어쨌든 이 오늘도 비상위원총회를 했는데 결론을 못 내렸습니다. 결론을 비대위원장 누구를 할지 결론을 못 내렸는데 지금 이야기만 막 나오죠. 뭐 나경원 이야기도 나오고 제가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원희룡 이야기, 나경원, 또 권영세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어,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건, 권성동이 겸임한다. 어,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오늘 비상의원총회에서 결론을 못 내렸고 권성동이 이 선수별로, 그러니까 초선, 재선, 삼선 이 선수별로 의견을 제시하라 이렇게 정도 했다고 오늘 끝냈습니다. 그 지금 원내에서 뽑자 뭐 이런 것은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원내, 그러니까는 원내라는 것이 국민의힘 안에서 뽑자는 거죠. 다른 사람 좀 데려오지 말자. 김종인 비대위원장, 최근에는 한동훈 비대위원장 데려와도 제대로 된 게 없으니까 이번에는 안에서 좀 뽑아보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아, 오늘 이 갑자기 소장파 김재섭 의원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김재섭 비대위원장 설, 김재섭 비대위원장 설. 어, 티비조선이 일단 단독으로 보도를 했는데, 어, 한동훈 사태 이후 진통을 겪고 있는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후보로 초선 김재섭 의원이 급부상하고 있다. 많은 이제 취재를 해서 나오겠죠. 여권 핵심 관계자가 티비조선과 통화해서 비대위원장 후보에 김재섭 의원이 물망에 올랐다. 여러 중진 의원들이 김재섭 의원에게 비대위원장을 맡아줄 것을 권유했다. 어, 서울 도봉에서 그때 당선됐죠. 어, 험지에서 당선된 인물이 맞습니다. 어, 지금 나이가 서른일곱 살 초선인데 이, 이 핵심 관계자는 티비조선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현재 비대위원장으로 권성동, 권영세, 나경원 등이 거론되고 있지만 김재섭 의원이 지명될 경우 권성동 원내대표와 함께 개혁과 경륜의 시너지를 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과연 그렇게 되면 좋죠. 이 상황에서 권성동의 경륜, 김재섭의 개혁 말이 좋은 거죠. 이게 과연 가능할까요? 과거 이준석 바로 생각나지 않습니까? 당대표 삼십 대 이준석, 그리고 경륜이 있는 그때 이 중진들과 계속 부딪혔죠. 정진석 그때 국회 부의장과도 거의 자기 아버지 뻘인데 거의 막말하듯이 부딪혔습니다. 물론 이 사람들이 그렇게 할 거라는 건 아니지만은 그런 이제 트라우마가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고, 이 김재섭은 천구백팔십칠 년생 서울 도봉갑이 지역구죠. 그때 계엄 반대 공개적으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찬성 입장을 밝히기도 했다. 탄핵 찬성 입장을 밝혔죠. 그런데 그 약간 그 사정은 있었습니다. 뭐냐면은 처음에는 탄핵안 표결할 때 김재섭도 같이 퇴장을 했죠. 퇴장을 했는데 나중에 윤상현 의원이 방송에 나와서 김재섭이 고민을 자기에게 토로하더라. 아, 우리 그 욕, 욕 엄청 먹어서 이 그 퇴장을 해서 지역구 국민들한테 그렇게 하니까 윤상현이 그때 그런 말을 했죠. 완전히 잘못된 말을 했죠.
국민들은 나중에 다 잊어. 다 잊어. 괜찮아. 자기도 윤, 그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 찬성을 해서 욕을 먹었는데 나중에 다 잊더라. 그래서 내가 지금 무소속으로도 당선되고 지금 내가 국회의원 오선이나 하고 있잖아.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그때 상당히 비판 여론이 많았죠. 국민이 이, 이, 잊는다고 하니까. 그래서 그 다음에 음, 김재섭은 음, 입장을 바꿔서 탄핵에 찬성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어쨌든 탄핵 찬성 투표를 했을 겁니다. 음, 티비조선이 김재섭에게 비대위원장 제안을 받았느냐 물어왔습니다. 김재섭은 여러 선, 여러 선배 의원들의 조언이 있었지만 당에 기여하기 위한 다른 방법을 열심히 찾, 찾고 있다. 이것은 뭐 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대답이 보통 나오면은 이제 너무 초선인데 그 당 대표격인 비대위원장 이야기가 나오니까는 좀 겸손한 모습을 보여야죠. 그래서 다른 일을 찾고 있다고 하지만은 이, 이 정도 답변이면은 제 경험상 제안을 공식적으로 하면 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이 김재섭 카드가 떠오르는 이유를 수도권 출신 한 재선 의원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중진 의원이 비대위원장을 맡을 경우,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나경원이든 권영세든 이렇게 맡을 경우에 권성동도 마찬가지고 한동훈 대표 사퇴 이후를 노린 자리 욕심이다. 이 비판을 받을 수가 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개혁 색깔이 있고 참신한 당 간판을 내세워야 한다. 이렇게 강조를 했는데, 자, 일단 어, 비대위원장 어떤 그 틀을 갖춰 그 뭔가 기준을 만들지 말고 광범위하게 찾아야죠. 비대위원장이 왜 중요한가? 이번에 비대위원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드리면은 김재섭 비대위원장이 적절한지 이 상황에서 김재섭 비대위원장 물론 소장파들에게 기회를 주고 이 당의 이 이미지를 바꾸고 하는 거는 외형입니다. 밖으로 비춰지는 거죠. 밖으로 비춰지는 건데 외형이 아무리 화려해도 안에서 제대로 하지 못하면은 실속이 없으면은, 그리고 지금 같은 초비상 상황에서 외형이 아 저기 초선 삼십 대 김재섭이 비대위원장 아 괜찮은데 하지만 속 안에서 그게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겠느냐. 이준석 때 마찬가지였죠. 이게 당을 젊게 만들고 어, 당 모습을 좀 변화를 시키고 이 하는 것도 타이밍이 있는 겁니다. 지금 비대위원장이 해야 될 일이 당장 생각나는 게 일단 윤석열 대통령 수사, 헌재 심리, 여기에 대해서 당이 분명한 스탠스를 가져야 되죠. 윤석열 대통령과 절연을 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지금 이게 조기 대선과도 맞물려 있고 그냥 윤석열 대통령이 싫다 좋다 이 문제가 아니죠. 조기 대선과 맞물려 있어서 이 정권을 삼 년 만에 내주느냐, 그 어렵게 찾은 정권을 삼 년 만에 내주느냐, 이재명의 나라로 만들 것이냐, 이런 문제가 지금 걸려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좋아서 싫어서가 아닙니다. 지금 차원이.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수사와 헌재 심리에 대해서 당의 정확한 스탠스를 정해야 된다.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음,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한동훈 대표가 일단 그 대표직에서 물러나면서 친한 이쪽 사람들이 지금 방송에서 계속 이 안을 비판을 하고 있죠. 이 상황을 장악을 해야 됩니다. 장악을 해서 하나로 추스려야죠. 만약에 하나로 만들지 못하면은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되고 나서 조기 대선 때 문재인이 얻은 표가 사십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근데 그때 범보수, 중도, 우파에서 홍준표, 유승민, 또 안철수 따로 다 출마를 했죠. 그래서 정권 내줬습니다. 그 세 사람 중에서 세 사람의 표가 모였으면은 조기 대선이 치러졌어도 이길 수가 있었는데 문재인에게 어부지리를 줬죠. 자, 그런 상황을 이번에는 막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당을 완전히 장악을 할 수 있는 인물이 해야 되는 거죠. 자, 그것 하나 있고, 이재명의 법적 심판을 받도록 계속 주의를 환기를 하고 논리를 제공을 하고 판사, 법원을 법원에게 정말 법대로 판결하라고 빨리빨리 하라고 압박을 하고, 이런 상황도 이런 일도 지금 비대위 체제에서 해야 됩니다. 조기 대선이 치러지면은 대선 주자 관리, 대선 후보 경선, 만약에 조기 대선이 치러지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일단은 헌재에서 기각이 되도록 해야 되는 그 목표가 있고, 그리고 기각이 소-, 설마 안 되고 파면되면은 조기 대선이 치러지면 거기에 대비를 해서 대선 주자 관리까지 해야 되고 하는데, 자, 제가 말씀드린 이런 일을 정치 경험 없는 삼십칠 세 김재, 김재섭 의원이 열정만으로 할 수 있을까? 그 부분은 의문이 드는 겁니다.